안녕하세요. 서울대 영어과의 설영입니다. 고일 삼월 평가원 모의고사 구문분석 및 해설 영상 시작할게요. 이십일 번 문제, 삼 점짜리 문제지만 재밌는 내용이에요. 어렵지 않으니까 마음 편하게 놓으시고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밑줄 친 rise to the bait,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We all know that tempers are one of the first things lost in many arguments. 우리는요, 모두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냐면은요, 성질이요, 가장 첫 번째 것들 중에 하나래요. 많은 논쟁들 속에서 잃을 수 있는 수많은 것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목적어 that절 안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고요. 다시 말해서 저희가 뭔가 논쟁을 하거나 말싸움을 벌이면 많은 것들을 잃게 되잖아요. 뭐 명예나 자존심을 버릴 수도 있는 건데 그런 처음으로 버려지는, 처음으로 잃게 되는 그 수많은 것들 중에는 성격, 성질머리를 버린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쉽게 화를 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It's easy to say one should keep cool, but how do you do it? 자, 이것은요, 쉽대요. 이것이 뭐냐면, 뭐라고 말하는 게 쉽냐면, 아, 너는, 누군가는요, cool, 쿨하게 유지될 필요가 있어. 뭔가 차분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은 쉽다고 합니다. 하지만요, 어떻게 그걸 하나요? 자, 여기서 it은 가짜 주어예요. it이 앞에 지칭하는 바가 없죠. 사실 이거는 to부정사가 주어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영어는 앞에 긴 게 오는 거 싫어해요. 문장 앞에 긴 걸 오는 걸 싫어해서 to부정사 이 진짜 주어를 이 뒤에 보내고 주어 자리를 비우면 이상하잖아요. 주어 자리를 가짜 주어 it으로 채워준 겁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쓰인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The point to remember is that sometimes in arguments the other person is trying to get you to be angry. 자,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요, 뭐냐면요, that 이하를 기억해야만 한다라는 거죠. 때때로 논쟁에서요, 다른 사람은 당신을 화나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거라는 점입니다. 자, 여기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포인트 명사를 꾸며주고 있고요. 여기서 get 목적어 to 동사 원형하면 목적어로 하여금 동사 원형하게 만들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싸울 때 일부러 자극적인 말을 던지면서 상대방이 뭔가 흥분하거나 화를 내면 논리를 잃어버릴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이 그걸 유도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They may be saying things that are intentionally designed to annoy you. 그들, 그 다른 사람들은요, 아마도 어떤 것들을 말할 수도 있대요. 어떤 거냐면요.
Intentionally, 의도적으로 당신을 annoy, 성가시게 하기 위해 고안된 그런 무언가를 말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여기서 that 주격관계 대명사로 things를 수식을 해주고 있고요. design, 디자인하다, 만들다, 고안하다인데 고안된 무언가니까 수동태 나왔고 to부정사의 형용사, 아, 부사적 용법 나왔죠. 뭐뭐 하기 위해서. 지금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다 나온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네요. They know that if they get you to lose your cool, you'll say something that sounds foolish. 여기까지 이 세미콜론이 있으면 문장이 분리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만 먼저 읽어볼게요. 그들은요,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냐면 그 목적어 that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죠. 자, 만약에요, 그들이 당신이 당신의 어떤 차분함을 잃게 만들 수 있다면요. 당신이 무언가를 말할 건데 그 무언가는 뭔가 되게 멍청하게 들리는 그런 무언가를 말할 거라는 거죠. 자, if, 종속절, 주절 이렇게 나왔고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절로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네요. 자, you will simply get angry and then it will be impossible for you to win the argument. 자, 사람이 흥분하면 제가 논리를 잃어버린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너는 단순히 화가 날 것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it will be impossible for you. 자, 너가 이거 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다 라는 건데요. 자, 여기서의 it도 가짜 주어예요. 그리고 이 to부정사 진짜 주어인데 즉 논쟁에서 승리하기란 불가능할 것이다. 근데 누가 논쟁에서 승리하냐면 그 win의 주체가 바로 you라는 거죠. 여기서도 가짜 주어 지칭하는 바가 앞에는 없지만 뒤에 to부정사가 길기 때문에 자리 비우기 싫어서 채워주고 이게 진짜 주어처럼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근데 이 동사가 바로 나오니까 이거에 대한 주어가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for 다음에 이렇게 의미상 주어를 넣어주곤 합니다. 이 구조 굉장히 많이 쓰이는 구조니까요. 꼭 기억을 해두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해석을 해, 해보면요. 당신은, 당신은 단순히 화가 날 것이고요. 그리고 당신이 그 논쟁에서 이기기란 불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So, 그래서요. Don't fall for it. 그것 때문에 무너지지 마라. 그거에 넘어가지 마라. A remark may be made to cause your anger, but responding with a cool answer that focuses on the issue raised is likely to be most effective. 자, 여기 but이 나오니까 그 앞에 먼저 읽어볼게요. A remark, 발언 이런 거죠. 발언은요, 당신의 화를 촉발시키기 위해서, 야기하기 위해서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요. 하지만 이것은 여기가 동명사 주어고 동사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 쿨한 어떤 차분한 답으로 응답하는 것, 대응하는 것은요. 근데 그 답은 뭐냐면 오직 그 제기된 이슈에만 초점을 맞추는 그런 답이라는 거예요. 그런 것은요, likely to be most effective, 가장 효과적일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도 나온 거 보실 수 있고요. 동명사 주어 이렇게 좀 길지만 이 안에 사실 that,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 answer를 수식해주고 있고 이 이슈를 이 과거분사 형태의 raised가 뭐뭐 된 이런 수동의 의미를 가진 형용사처럼 수식을 해주고 있구나. 이것만 파악하시면 해석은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대응하는 것이요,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막 상대방이 막 인신공격을 해요. 막 얼굴 외모 비하하고 가족 공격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논리적으로 내가 그런 대화를 하고 있는 논쟁에서 막 화를 못 참고 야, 니는 뭐, 니는 뭐 잘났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저희가 지금 논점에서 배제해야 될 상황인 것 같고 저는 이런 이런 논리적인 이유 때문에 이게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효과적일 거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거를 해라, 그렇게 해라, 성질을 잃어, 잃어버리지 마라 이런 거죠. Indeed, 실제로요, any attentive listener will admire the fact that you didn't rise to bait. 저희가 의미를 파악하고 싶은 부분 여기 있죠. 실제로요, 주의를 기울이는, 배려 깊은, 신경 쓰는 그런 listener, 청취자는요, 그 사실을 admire, 존경할 거래요. 어떤 사실이냐면 당신이 rise to the bait 하지 않았다는 그런 사실이요. 자, 여기서 fact 같은 이런 명사 뒤에 that절이 나와서 이 fact의 내용을 수식해주는, 설명해주는 그런 동격의 that절이 많이 나와요. 이때는 동격이기 때문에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는 거 문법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거 하지 않았다는 거에 존경심을 표현한다는 거니까 이건 뭐예요? 상대방의 꾀임에 넘어가서 막 성질을 내고 이성을 잃어버리는 그런 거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선지를 한번 보면 stay calm, blame yourself, lose your temper, listen to the audience, apologize for your behavior. 사과하는 것도 아니고요. 청중을 듣는 것도 아니고 스스로를 비난하는 것도 아니죠. 여기서는 당신의 화를, 성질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 그 사실에 대해서 존경할 겁니다니까 not이기 때문에 삼 번이 답이 될 수 있겠죠. 저희가 이런 문제를 풀 때요. 이런 not 같은 친구들 잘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답이 이게 될 수 있을지 이게 될 수 있을지가 확확 바뀌잖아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인 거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bait이라는 거는 미끼 이런 거예요. 낚시할 때 저희 미끼 사용하잖아요. 그러니까 미끼를 물지 않았다는 거, 그런 꾀임에 도발에 넘어가지 않았다는 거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